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지금 사순절 지나 고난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 이것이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에게는 얼마만큼 감사하고 기쁘고 행복한 것으로 다가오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간직하고 사십니까? 오늘 예수님의 죽음, 그것에 너무 감사하여서 자신의 가장 소중한 옥합을 깨뜨렸던 마리아의 사건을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은 수없이 그 메시지를 듣고 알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깨뜨려야 될 옥합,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내가 드려져야 될 옥합은 무엇일까? 어떤 것일까? 아니, 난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되고 이건 이러니까 안 돼. 여러분, 해마다 보내는 고난주간이 아니라 해마다 그냥 보내는 부활을 맞는 그런 사건이 아니라 이번에는 내게 있는 가장 귀한 값진 옥합을 한번 깨뜨려 보심이 어떠할까요? 아름다운 향기, 값진 향기, 진동하는 역사가 있더라도 세상에서는 손가락질을 합니다. 그걸 그렇게 쓸 수 있어? 저렇게 쓸 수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평생을 힘들고 어렵게 사시면서 길거리에 다니면서 폐품을 줍고 박스를 주워 오시던 노 할머님이 끼니를 걸러가시면서 모았던 것들을 학교에 기부하면서 돈이 없어서 공부 못하는 학생이 공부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한평생 동안 전략하고 아꼈던 것들을 지역사회에 내어놓으면서 바로 이곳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쓰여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고 드려지는 분들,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기 위하여서, 선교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일꾼들을 키우기 위하여서 나의 가진 이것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제 이름은 밝혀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가장 소중하고 가장 귀한 것들을 깨뜨려서 드려주시는 그런 아름다운 향기들이, 아름다운 소식들이 매스컴에 아니면 신문지상에 날 때를 볼 때마다 가슴이 뜨거워지고 감격이 넘쳐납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사랑, 그 엄청난 은혜 받았는데 무엇으로 그 은혜에 보답할까? 무엇으로 그 주님께 감사로 영광을 돌려드릴까 생각하신다고 한다면 무엇을 올려드려야 될까요? 전심이요. 오늘 우리 마음 전부를 다하여서 드려지는 거, 전 한 2, 3개월 동안 전심을 다하여서 부르짖고 기도하면서 목이 가버렸던 적이 있습니다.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전화도 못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전부를 한번 옥합을 깨뜨리는 감사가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향기로 넓게 넓게 온 세상에 펼쳐지는 역사가 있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